박정희 대통령 그들의 업적과 또 군부 시절의 모든 업적들을 인정하지 않고 오히려 본인들의 민주화만 외치는, 그리고 그 민주화를 강조하기 위한 표현으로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사용하지 않고 민주주의라는 표현만 하고 있는 것으로 저는 확인을 했습니다. 이에 저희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 국민들은 하루아침에 저 빨갱이들을 몰아낼 수 있는 큰 힘을 길러주셔서 저 빨갱이들과 맞서 싸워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본 집회를 시작하기 전에 조금 전 저희가 국민의례와 애국가 제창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순국선열에 대한 묵념은 어, 저희가 생략이 되었습니다. 어, 바로 저희가 애국가와 아, 국민의례와 애국가는 이미 진행이 되었기 때문에 생략을 하고 본 집회를 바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역사박물관 규탄 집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문체부 산하에 있는 대한민국 역사박물관은 어린 학생들은 물론 관광객들까지 관람을 하는, 어떻게 본다면 교육의 연장이 되는 공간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대한민국 역사박물관에서는 역사를 은폐, 왜곡하는 전시전을 열고 있습니다. 전시 전후 십만에 달하는 납북자에 대한 설명과 납북자의 명분은 전시하지도 않은 채 오로지 민주화 운동이 대한민국 발전의 초석이 되었다는 그런 전시를 하고 있으며, 대한민국 역사를 올바르게 전시해야 할 의무가 있는 박물관장 주진우는 본인의 편향된 정치 이념을 바탕으로 대한민국 역사박물관의 전시 행적을 통하여 어린 학생들과 국민들에게 은폐, 왜곡된 역사를 전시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민국 국민은 대한민국 역사박물관 전시를 규탄하고 문체부는 박물관장 주진우를 파면해야 합니다. 맞습니까? 맞습니다. 제가 구호를 먼저 외치겠습니다. 제가 구호를 외치면 맨 끝 단어 중단하라를 세 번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 역사박물관 왜곡 전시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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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날씨가 추운 관계로 이렇게 목소리를 먼저 힘차게 외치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차가운 날씨에도 많은 분들과 우리 구국 유튜버님들께서 자리해 주셨습니다. 오늘 첫 번째 모신 연사님은 대한민국 수호 천주교인 모임의 이